안녕하세요, 여러분. 구로버 김보혜입니다. 구로구의 행정 때문에 답답하고 억울했던 일이 있으신가요? 반복적인 고충민원, 아직도 진행 중이라고요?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. 구로구가 구민의 고충민원 해소와 권익 보호를 위해 옴부즈맨 제도를 운영하고 있으니까요. 다음 화면에서 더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. 권위와 타성에 젖은 공무원이 아직도 있나요? 구로구 옴부즈맨을 만나보세요. 구로구 옴부즈맨은 위법, 부당한 행정으로 인한 고충민원을 객관적으로 조사하고 해결하는 구민권익보호제도인데요. 지난 이천십일 년부터 운영된 구로구 옴부즈맨은 구민감사청구제도와 고충민원 및 인권침해조사제도 등의 다양한 활동을 펼치고 있답니다. 구민감사청구제도는 십구 세 이상 구로구민 삼십 명 이상의 서명을 받은 대표자나 시민단체의 대표자가 감사를 청구하면 되는데요. 신청 방법은 구청 본관 이 층 옴부즈맨실을 방문하거나 우편으로 신청하면 됩니다. 고충민원 및 인권침해 조사 제도는 위법, 부당한 행정처분을 받은 민원인이라면 신청할 수 있는데요. 옴부즈맨실을 방문해 접수하거나 방문이 어려울 경우 우편이나 구로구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확인된 사항들은 운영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접수일로부터 육십 일 이내에 처리가 완료된답니다. 부당한 처분을 받았거나 불합리한 행정제도로 불편을 겪은 구민 권익을 보호하기 위해 마련된 옴부즈맨 제도. 더 이상 망설이지 마시고 바로 신청하세요. 구로구는 언제나 구민 여러분의 고충을 해결하고 보호할 수 있도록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노력할 테니까요. 앞으로도 지켜봐 주세요. 저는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올게요. 안녕!